안녕하세요, 홍소장입니다. 워크플로위가 스마트폰에서 공유 기능이 추가가 돼서 업데이트 소식을 전달합니다. 공유 기능뿐만 아니라 몇 가지 추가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된 게 있는데 한 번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하고 키보드를 같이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이렇게 선택을 하거나 여러 개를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거나 할 때 상당히 유용하게 합니다. 그럼 본론적으로 스마트폰에서 공유기능 업데이트 소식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기능을 확인하려고 하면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밀게 되면 공유기능 외 duplicate, delete, 기존에는 지우는 기능만, 지우는 것만 존재했었는데 두 가지 쉐어와 duplicate 기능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쉐어 기능들을 추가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컴퓨터에서 볼 수 있는 현재 있는 거를 공유하겠느냐, 그 다음에 공유하는 것들에 대한 그 enable link를 클릭하게 되면 실제 공유 링크들이 생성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이메일로 개별적으로 초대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기능을 복사를 하게 되면 복사한 내용들을 상대편한테 전달하게 되면 공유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유 기능이 추가가 되는데 지금처럼 공유 기능이 추가가 됐다면 색상이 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공유 기능을 다시 확인하려고 하면 복제 기능 제공을 요거를 공유를 하겠다라고 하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면 됩니다. 이렇게 밀면 세 가지 쉐어와 duplicate와 delete가 존재하고, 기존에는 delete, 지우는 기능만 있었는데 두 개의 기능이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취소를 하고 싶으면 다시 이렇게 취소를 합니다. 복제 기능 한번 활용을 해볼까요? 복제 기능을 진행을 하면 해당하는 내용을 복제를 합니다. 컴퓨터에서 복제 기능과 동일하고요. duplicate를 복사하면 그대로 하나가 복사가 됐죠. 요거는 한 줄이니까 그렇겠지만 여러 줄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복사를 해볼까요? 요걸 한번 복사를 해볼게요. 그래서 duplicate를 통하면 아래에 하나가 그대로 복사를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공유기능 and 복제 기능이 추가가 됐다. 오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우는 기능 나온 김에 한번 이렇게 지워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지우는 기능을 통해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유기능, 복제기능, 지우는 기능을 swipe 기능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완료 기능입니다. 기존에도 완료 기능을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다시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컴퓨터에서 완료 기능과 동일합니다. 이번에는 swipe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면 됩니다. 그러면 완료 기능을 통해서 기존에 볼 수가 있는데요. 완료 기능을 다시 해제하려고 하면 보고자 한다면 하나를 통해서 다시 완료를 볼 수 있습니다. 해제하고자 한다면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다시 나타납니다. 완료 기능을 하고자 하면은 한 번에 진행되고요. 한 번만 더 하면 다시 원위치로 됩니다. 태그 자동완성 기능이에요. 기본적으로 컴퓨터에서는 태그 자동완성 기능들이 제공이 돼요. 하지만 스마트폰에서는 그동안 태그 자동완성 기능들이 지원이 안 돼서 기존에 어떤 태그를 사용을 했나 하는 거에 대한 불편한 것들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요번에 태그 자동완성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이거는 베타 버전이 아니라 정식 버전으로 업데이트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이 하단에 기본적으로 이 하단에 보면 없던 새로운 메뉴 기능들 중에 이런 샵과 골뱅이 기능의 태그 기능들을 추가가 됐습니다. 한 예로 이런 샵을 눌러서 샵에 있는 태그들의 리스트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골뱅이로 하면 골뱅이로 있는 태그 기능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기존에 컴퓨터에서 제공하던 태그 자동 완성 기능들이 스마트폰에서도 함께 사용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하단에 있는 것들을 누르지 않고도 그런 키보드에서 이런 골뱅이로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리스트들이 나타납니다. 마찬가지로 샵을 누르게 되면 동일하게 나타나니까 이 하단에 있는 메뉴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접 커서로 샵이나 골뱅이, 영어나 한글로 검색을 하게 되면 바로바로 기존의 태그에 있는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처럼 워크플로위가 기존의 스마트폰, 그러니까 컴퓨터에서만 제공되던 기능들이 스마트폰에서도 공유기능, 복제기능, 완료기능, 태그 자동완성 기능들이 하나씩 하나씩 추가가 돼서 이제는 컴퓨터에서 사용한 만큼 스마트폰에서도 이렇게 키보드와 함께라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워크플로위 스마트폰에서 공유기능 외에 몇 가지 추가된 기능들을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